숙면을 망치는 침실 속 의외의 범인 3가지. 하루의 피로를 풀어야 하는 침실. 하지만 이상하게 잠이 깊지 않고 자고 일어나도 머리가 무겁다면 그 이유 스트레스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물건들, 스마트폰, 디퓨저, 오래된 침구류. 이 세 가지가 조용히 침실 속에서 숙면을 망치고 있을지 모릅니다. 먼저 오래된 침구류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불과 베개에는 땀, 습기, 각질이 쌓이며 곰팡이와 먼지 진드기가 번식하기 쉽습니다. 이 오염물질은 알레르기와 천식, 피부 트러블의 주범이 되고 민감한 사람은 밤새 콧물, 가려움으로 수면이 계속 깨지기도 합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베개는 12년, 이불은 35년 주기로 교체하라고요. 햇볕에 말리거나 자외선 소독만 해줘도 침실의 공기가 확 달라집니다. 두 번째는 인공 디퓨저입니다. 좋은 향기로 잠자리를 꾸미려고 침대 머리맡에 두곤 하는데요. 문제는 많은 디퓨저에 합성 향료와 화학 용제가 들어있다는 점입니다. 이 성분들은 장시간 흡입할 경우 호흡기를 자극하고 만성 두통이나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침실에서는 디퓨저 사용을 줄이고 대신 허브향이나 자연 성분의 아로마 오일을 활용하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세 번째는 스마트폰과 TV입니다. 특히 잠들기 전 마지막으로 보는 화면. 이 블루 라이트, 즉 청색광이 숙면을 가장 방해합니다. 블루 라이트는 뇌에게 아직 낮이야, 깨어 있어야 해 라고 잘못된 신호를 보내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합니다. 결과는 명확합니다. 잠드는 데 시간이 걸리고 잠이 들어도 깊지 않으며 아침엔 더 피곤해지는 악순환. 잠들기 1시간 전만이라도 스마트폰을 치우고 블루 라이트를 차단하는 것. 이 작은 습관이 수면의 깊이를 확 바꿉니다. 그리고 의외의 네 번째 요소, 바로 침대를 비추는 거울입니다. 사람의 뇌는 잠자는 동안에도 거울 속 움직임을 자극으로 인식합니다. 완전히 쉬지 못한 채 무의식적인 긴장 상태가 계속되며 수면의 질이 떨어집니다. 거울이 필요하다면 침대를 직접 비추지 않게 위치를 옮기거나 잠들 때는 천으로 가려주는 것만으로도 불안감을 줄일 수 있습니다. 숙면을 위한 침실은 복잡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래된 침구를 정리하고 향기 제품을 줄이고 전자기기를 멀리하는 것. 이 세 가지만 해도 침실의 공기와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잠들기 30분 전 스마트폰 대신 책 한 장 넘기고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을 느슨하게 풀어보세요. 깨끗하고 고요한 침실이 당신의 몸과 마음을 회복하는 가장 강력한 휴식 공간이 되어줄 겁니다.